망설 집어치워. 파동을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움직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남자만 사랑하라는 거지? 우리 절대 멈추지 않아.
학살 중.
마음에 들면 뺏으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움직여라.
더블 킬.
내가 가르치니 빌지워터는 배우게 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랑은 움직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의 욕망이 파동을
quadra kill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승리.
Hello hello. 강의 영상이라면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? 아, 보는 입장에서, 그러니까 님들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올리면 아, 이게 강의다, 이게 진짜 신이 내린 강의다, 아, 이 사람은 진짜 일라오이 교수님인데? 할 정도로 그런 내용이 뭘까?
였습니다.
일라오이랑 제이스 매치업에서 일라오이가 제이스 솔킬 따르면은 망치폼으로 으짜 밀어내는 거 씹어줘야 됩니다. 그거 아시죠? 잠깐만요.
물건은
좀만 버텨줄 수 있나? 우리 가고 있기는 해. 상대 죽여놓던지.
내가 가르치면 빌지워터는 배우게 될 거야. 너희 족속은 거짓을 터놓고 노예에 불과해. 사람은 언제나 원한 걸 쫓아가야 하거늘.
내 건가 혹시 이거? Oh shit, 너무 맛있어. 들어오던지. 난 자신 있는데? 들어오던지.
숨을 순 없다. 움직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죽여놔 그냥.
날 이길 줄 알았나.
점멸 안 써? 그럼 죽어야지. 이런 거는 접근전을 한번 노려봐야 될 듯? 아니면 그냥 다이브 들어가도 되는데. 킨드레드 궁 있지 않나? 아, 너무 잘 피해.
아? 그런 건 아무 짝에도 쓸모없다.
들어오던지. 이겼죠?
중입니다.
끝은 늘 둘. 빠르게 끝내주지.
잡았다. 아이, 아쉽다. 빠지는 척하면 오지 않을까? 아! 한 대만 더! 아, 아쉽다. 그래도 2차 타워 밀어버려. 뭐죠 이거?
아군이 죽고
들어오던지, 들어오던지.
새 존재로
내가 만만해? 내가 만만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뭔데? 이거 뭔데? 살짝 피해버려. 궁 나이스. 와, 너 잘했다. 자, 끝날 때쯤에?
사랑, 움직.
알아 잡아줘. 혼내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나이스. 와, 진짜 필요할 때 딱 와주는구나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나 진짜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, 너네? 원래 라인 프리징 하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50 아래쪽에서. 보여주나? 우리 그라가스라서 또 괜찮지 않나?
잘 배워라.
살짝 여기 한번 끌어주고. 어어어. 화이팅! 나이스! 진 노플이겠지, 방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삶은 곧 폭풍 그 자체다.
와, 이게 맞아? 나 간 거 같은데?
시험을 치러 성장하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오던지. 들어오던지. 내 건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일라오이라고. 그렇게 대놓고 달려와버리면은, 어? 내가 죽어 주겠냐고.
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둘 중 하나.
아, 근데 텔이 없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가던지, 들어가던지.
움직임이 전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팀 뭐 없나? 와, 씨. 끌어보던지, 끌어보던지, 끌어보던지. 어! 걱정하지마, 걱정하지마. 일단 노틸 잘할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머지 다음 너야? 들어오던지.
학생 중
상대 그냥 죽여놔?
더블 킬.
일로와.
움직여라.
여기 아닌가? 들어오던지, 들어오던지. 나이스. 끝나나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잘 배워라.
와, 짭이야? 아, 걱정하지마, 걱정하지마. 형 초식에 있어. 상대 다 빨아버려. 들어오던지, 들어오던지, 들어오던지! 형 다 죽여놔 그냥. 으짜.
더블 킬.
끝.
전장의
가자 얘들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우!